이거 팔레트 안 쓰고 거기다 direct를 해?
팔레트가 없어.
그 dish 많이 있잖아. 응? 그냥 그렇게 direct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.
아니.
아니야?
이렇게 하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 페인트가 더 적어.
응. 그래서 페인트 아끼는 거야? 아니면은 네 느낌이 안 나서 그래?
페인트 아낀.
아끼는 거야? 그래, 마이클스가 문을 안 열어갖고 엄마 사줄 수가 없다. 그때 두 개 샀어야 되는데.
뭐 막 써도 되긴 되지.
근데 너 물감 많이 있는 것 같아, 아직. 원하는 색깔이 다 없어서 그렇지.
이제 많아. 요거는 이제 하나밖에 없어서 이런 파란색은 하나만 이제 두 개 있는데 그건 막 써도 되는데 이제 다른 색깔들은 하나밖에 없어.
응. 응.
근데 저기 서랍에 두면 내가 아직 안 쓴 색깔이 많아.
응. 근데 네가 mix하면 또 만들 수 있잖아.
음, 귀찮잖아.
그지? <laughs> 뭐야.
엄마 맨날 그럼. 귀찮아. 귀찮아.
야, 그림 그리면서 색깔 섞는 게 귀찮으면 그, 그리지를 말아야지. 이 물감 하나 더 샀어야 돼. 아까워 죽겠어. 네가 이렇게 많이 쓸 줄 알았다면. 문도 안 여는데 이제.
아!
야, 이제 대충 하고 들어가자. 내일 하고. 내일 해 이제. 모기 있어? 헉, 벌레 있다. 그 색깔이 더 멋진 것 같아. 오, 느낌 좋은데?